안녕하세요, 호랭입니다. 오늘 원래 산행 계획은 신불산, 영남알프스 신불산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쭉 오다 보니까 혹시나 했더만 역시나 그쪽 저 초입 부분에서 주차할 데가 없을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몰려서 급하게 이쪽 가지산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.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니까 뭐 결정은 잘한 것 같아요. 뭐 얼마 전에 황매산 억새 축제 할 때 그때 산행을 한번 했었고, 이 축제할 때 축제하면서 이렇게 산행을 할 때 인파가 너무 너무 이렇게 몰리다 보면 그 산행의 조용한 그런 기분을 느끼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잘 됐다 싶어 가지고 근처에 있는 영남알프스 가지산 쪽으로 이렇게 산행을 하고 정상에서 라면을 먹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중봉 쪽으로 지금 하산 중에 있습니다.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아직 구독자가 50명이 안 돼서 실망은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제 잠시 50명 됐다가 오늘 아침 되니까 49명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남겨주고 다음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